할렐루야. 킹스주빌리교회 선지자 사역을 담당하고 있는 곽상희 전도사입니다. 킹스주빌리교회 선지자팀은 지속적인 훈련과 기도 사역을 통해 세워진 예언 사역팀입니다. 하나님께서 새롭게 부어주시는 은혜에 따라 8월 24일 오전 10시부터 저녁 6시까지 킹스주빌리교회 담임 목사님이시고 사도이신 정희택 목사님이 강의를 맡아서 섬겨주시고 제가 또 강의를 맡아서 여러분들을 섬겨드릴 예정입니다. 또한 저희 킹스주빌리교회 선지자팀이 여러분들 한 사람 한 사람을 섬겨드리겠습니다. 기름 부음이 가득한 예배와 강의를 시작으로 하나님의 사랑의 관계 안에서 풀어내는 성견자적이고 선지자적인 예언, 창조적인 하나님의 기름부으심 안에서 오시는 여러분들을 섬겨드리기 원합니다. 척 피어스 사도님께서 앞으로의 교회는 예언적인 교회로 하나님께서 더욱더 세워나간다라고 말씀하셨는데, ECHO를 주님께 올려드리고 또 여러분들에게 또한 새로운 하나님 나라 예언의 문화를 풀어내는 시간으로 여러분들을 초청합니다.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요. 편하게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등록하셔서 이 은혜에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